알뜰맨. 최근 원자재 값의 상승으로 국내 제조업 기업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지 않는 기업이 있을까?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오늘은 질문에서 나온 대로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지 않고 앞으로도 긍정적인 모멘텀이 있는 기업 중에서 어떤 기업이 있는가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마침 오늘 스튜디오드래곤에 대한 리포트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저의 생각과 그리고 차트를 보면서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는 부분으로 여러분들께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 판매, 드라마 편선, 기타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드라마 판매 부분인데요. 드라마의 국내외 유통 관련 판매 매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칠일 대신증권의 리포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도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은 천이백억 원, 전년도 대비해서 사 퍼센트 상승이 되고 전 분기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하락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은 백팔십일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일 퍼센트 성장이 되고 전 분기 대비해서 백팔십오 퍼센트 성장이 된다라고 합니다. 특히 일 분기의 방영작 같은 경우를 보면은요, 고스트닥터, 분검사 도베르만, 키릴, 스물다섯 스물하나, 우월한 하루, 넷플릭스 오리지널 소년심판, 그리고 티빙 오리지널 돼지의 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으셔도 아, 지금 일 분기 때 히트친 작품들의 대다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편성 같은 경우에는 칠십칠 회, 이 칠십칠 회는 전년도 대비해서 마이너스 십칠 회고 전 분기 대비해서 십육 회가 더 적은 편성수이지만 사 분기 티비엔 넷플릭스 동시방영 불가사의 십육 회 중 십이 회분의 수익이 인식이 되었고, 지리산의 정상 반영, 그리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소년심판의 방영 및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넷플릭스 티비엔의 동시 방영 영향으로 매출과 이익은 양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십이에서 삼십사 편을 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년도 대비해서 아홉 편이 더 많은 숫자고요. 넷플릭스는 이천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동안 연간 동시 방영 일곱 편, 그리고 오리지널 이에서 삼 편 수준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조건은 동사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이 연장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와도 콘텐츠 공급 계약 체결을 전망했는데요. 현재 한 편 정도의 오리지널 공급 계약이 있지만, 그리고 가장 이슈를 받았고 이월 리포트들의 대다수가 핵심 부분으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더 빅 도어 프라이즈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는 스튜디오 드래곤에게 있어서 미국 시장 진출의 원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플 티비 플러스 오리지널 더 빅 도어 프라이즈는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방영 목표로 제작 중입니다.
총 제작비 오백억 원 수준이고 시즌 이, 삼 진행을 했었을 때 이전 시즌의 성공에 대한 인센티브를 받는 구조이고 아이피도 일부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엔엠이 자본금 칠백억 원 규모의 씨제이 이엔엠 스튜디오스를 신설을 했는데 물적 분할 방식을 철회하고 법인을 신설하고 향후에 엠앤에이 등을 통해서 규모를 확대해 나갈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스튜디오스는 스크립트 및 non-script 컨텐츠 제작에 집중을 하고 스튜디오 드래곤은 티비엔, OCN, 티빙 등의 이엔엠의 captive 채널과 그동안 협력 관계를 구축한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 기존 비즈니스를 그대로 유지하는 방향으로 역할이 분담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웹툰, 웹소설 포함 원천 아이피 개발 및 콘텐츠 convergence 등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사업 영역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제이의 스튜디오에 대한 오해는 해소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전망을 한번 보고 분기별 영업이익을 한번 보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다섯 개 증권사 모두 분기별 영업이익은 없기 때문에 연도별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서 이십삼 년도 갈 때 매출액은 십 퍼센트 증가가 되고 영업이익은 십삼 퍼센트 증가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목표주가 수정 부분은 전부 없었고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칠일 종가 대비해서 목표가 평균치인 십삼만 육백 원까지 몇 퍼센트 올라갈 구간이 있는가라고 봤더니 사십육 퍼센트 성장 구간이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목표 시가총액과 적정 주가를 구하면은요, 지배주주 당기순이익 곱하기 피이알을 하니까 목표 시가총액은 이조 칠천이십일억 원 정도가 나오고 현재는 이조 육천칠백칠십삼억 원이 나옵니다. 여기서 발행주수를 나누면 적정 주가는 구만 삼십 원이 나오는데 현재는 팔만 구천이백 원으로서 현재 주가와 적정 주가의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오늘도 알뜰맨의 개인 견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의 견해로 개인적인 견해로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참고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잘못된 것 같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서슴없이 댓글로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참고를 해서 내용 수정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망에 대해서는 칠십 점의 점수를 줬고, 그리고 리스크의 부분은 삼십 점, 그래서 총괄 개인적인 평가에는 칠십 점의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핵심적인 부분은 지난해보다 늘어난 제작 편성에 있다라고 보고 싶은데요. 긍정적인 부분은 첫째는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안 받는 섹터이고, 그리고 경쟁이 심한 오티티 플랫폼이 아니라 제공사라는 점이 조금 더 플러스 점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경쟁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오티티 플랫폼들이 영업이익을 내기가 약간은 어려운 환경에 놓여져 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 팬데믹이 더 줄어들고 엔데믹 현상으로 갈수록 오티티 플랫폼이 힘을 받지 못하는 구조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관점에서 오티티 플랫폼을 운영하는 업체가 아니라 여기에 제품을 납품하는, 마치 반도체로 따지면 소재 업체와 같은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천이십이 년도 삼십이에서 삼십사 편의 제작 편수가 있습니다. 전년도 대비해서 아홉 편이 더 많은 부분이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고요. 어, 그 다음 세 번째로 넷플릭스 드라마 소년 심판이 비영어권 드라마 부분 이 주간 시청시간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지난주까지의 성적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스튜디오 드래곤에서 제작한 드라마들이 오티티 플랫폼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라는 것도 역시 긍정적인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천이십이 년도 미국 드라마 시장에 진출을 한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스튜디오스를 만들면서 물적 분할하는 거 아니야? 라는 부분에 대한 이슈를 해소했다라는 부분이 제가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입니다. 당연히 리스크 부분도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는 더 빅 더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인센티브를 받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물론 사업적인 구조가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이 내용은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이 인센티브를 받는 조건이 흥행 여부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더 빅 더 프라이스가 만약에 흥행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런 인센티브를 받지 못한다라는 부분이 리스크로 작용될 수가 있고요. 아무리 드라마를 제작해서 소재 업체와 같은 존재라고는 하지만 reopening이 진행됐을 때 오티티에 대한 수요가 조금 더 낮아지고 외부 활동에 돈을 많이 쓰고 활동하는 부분들이 더 늘어날수록, 물론 오티티가 그래서 망한다라는 건 아니지만 기저효과로 영업이익에 타격을 받게 되면은 당연히 드라마를 제작해서 납품하는 제작 업체들도 약간의 타격을 받을 수는 있겠다라는 부분에서 이런 부분이 리스크가 되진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총괄적으로 저는 칠십 점을 주고 싶은데요. 인플레이션 영향을 덜 받고 미국 시장 진출을 도전하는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전략은 어떻게 짜면 좋을까? 솔직히 저는 차트에 대해서 지금 현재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 이거는 뭐 V자 패턴이고 이런 식으로 차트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는 방식 중에서 이 부분만큼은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박스 전략입니다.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최소 팔만 팔천 원을 하단 지지 구간으로 잡고 구만 삼천 원 구간 정도를 상단 구간으로 잡아서 일봉 기준으로 박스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해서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는 시장을 확인할 것 같습니다. 시총이 큰 기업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비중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해외의 동향이 어떻게 되고 시황이 어떻게 되는가 당연히 파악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뜰맨의 시장 따라잡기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이 시장을 확인을 하고 저라면 개인적으로 하단 구간에 매수를 잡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박스를 그리고 나서 이 박스를 이탈한다 라고 하면은 손절을 잡고, 그리고 박스를 뚫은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내가 자율적으로 수익을 챙겨 나가면 될 것 같다 라는 전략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봤었을 때 아, 이거는 무슨 패턴으로서 이 패턴이 더 좋을 것 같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있으면 자유롭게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까지 마쳤습니다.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I'm in a race that everybody's chasing fast. They wanna be that someone on the screen at last. They ain't looking inside for their needs in life. They wanna be liked by everybody in sight. But trust me, being free ain't spotlights. No, it's long nights and it's long fights with yourself all the time to get your mind right. But if you put in the work, you can find the light, alright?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